안녕하세요. 포피예요. 반갑습니다. 오늘부터 어떻게 촬영하고 표현해야 내 사진의 작품성이 높아질까에 대해 함께 공부할게요. 첫 번째 사진은 한사영 삼십일 기 스쿨 사진가가 촬영한 동틀 무렵입니다. 사진을 보면 프레임 상단에 떠오르는 태양은 지붕으로 살짝 가렸지만 반영의 태양은 온전히 드러내어 빛갈라짐을 보여준 것이 매우 좋습니다. 그 외에 프레임 아래 위 하늘과 구름의 반영도 잘 표현한 사진인데요. 현장에서는 이처럼 촬영하는 것이 최선이에요. 이때 상대적으로 빛을 받을 수 없는 가운데 지상의 풍경들은 검은 실루엣으로 나타난답니다. 실루엣의 면적이 작거나 선이 아름다우면 괜찮지만 지금처럼 두께를 가지고 프레임 중간을 지나가면 전체 풍경이 무거워지므로 후반 작업에서 가운데 어두운 면을 어느 정도 밝아지게 명도를 되살리는 것이 좋답니다. 촬영 그대로의 모습과 어두운 면을 되살린 두 사진을 비교한 후에 여러분은 어떻게 할 것인지 참고하세요. 다음 사진은 삼십삼 기 스쿨 사진가가 촬영한 같이 해서 좋아요 입니다. 아버지와 아들 혹은 할아버지와 손자가 물속을 바라보며 무엇인가를 관찰하고 있는 정겨운 모습의 장면을 반영으로 촬영한 사진인데요. 가족의 사랑과 정이 드러나서 훈훈한 사진임에도 반영으로 나타난 사진 속엔 밝고 화사한 면보다는 어두운 부분이 많아서 사진이 전체적으로 무거워 보입니다. 후반 작업을 통해 어두운 픽셀을 밝게 한 후에 사진의 위아래를 뒤집어 보니 훨씬 더 정겨워 보이네요. 이때 상단의 붉은 꽃의 색을 조금 강조하는 것이 좋답니다. 포피와 함께하는 사진 공부, 오늘 잘 보셨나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